안녕하세요. 알파프로 김홍현 과장입니다. 오늘 6월 14일, 6월의 세 번째 주 시작인 월요일입니다. 오늘 또 많이 재미가 없는 시작인데요. 최근 들어 종합지수 자체가 큰 변동이 없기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갈팡질팡하는 경우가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제는 그런 생각을 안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. 지금 화면을 보실게요. 자, 이런 장에서도 지금 이 정도 수익을 내기가, 꾸준하게 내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. 요즘 같은 주식시장, 물론 종목을 잘 선정하는 것도 중요하겠죠. 그렇지만 지금 같은 시장에는 사고 팔고 매도 매수 타이밍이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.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것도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 매도를 해주는 인공지능 프로그램 알파프로가 있기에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이 이루어졌다고 봅니다. 오늘 오전에 보시면 한 종목 정도 지금 수익을 내고 나왔네요. 오늘 또 기존 종목에 대한 대응을 맡겨보겠습니다. 자, 오후 결과 같이 한번 볼게요. 네, 오늘 6월 14일 월요일 주의 첫째 날 장 마감 결과 우선 같이 한번 볼게요. 자, 오늘 정리한 종목, 오늘은 한 종목이 있네요. GSE 이 종목 6만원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는 게 보여지는데요. 현재까지 누적 수익률 약 보름 정도, 한 14일 정도 운영을 했는데 한 200만원보다 조금 더 나온 게 보여집니다. 이런 식으로 수익만 보는 게 아니라 시간까지 절약을 하면서 꾸준하게 매매를 한다는 것, 인공지능 프로그램 알파프로의 장점이죠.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을 꽤 오랜 시간 동안 했습니다. 그렇지만 아직도 혼자 매매를 하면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보기는 좀 어렵더라고요. 자, 이 프로그램은 수익을 대신 내주는 프로그램이 아닌 내 개인적인 시간도 같이 절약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생각하시면 문의를 주셔야 됩니다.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제는 시간도 절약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보셔야죠. 밑에 나오는 번호로 시간을 절약하실 분들은 많이 문의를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